피자에 파스타. 칼질 잘 못합니다. 아니 이거를 내가 애들이랑 돈가스 먹는데도 이거 갖다가 뭐라 하더라고. 어디서 못 배운 티 내냐고 친구들이. 아니 이렇게 어떻게 하는데요?
요렇게 요렇게.
이렇게 하면 힘이 들어요.
짧게 잡으면 짧게 잡으라고.
여기가 아파요.
짧게.
지금 저 길게 잡은 거예요?
요, 지금 여기 요래 잡고 있잖아요. 더 짧게.
이렇게?
더, 음, 이 정도?
모가지에.
저 이상하죠 지금? 네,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냥 먹던 대로 먹겠습니다. 먹던 대로 먹겠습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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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따라할래요. 이거를 이거 뭔데요? 겨자.
씨겨자. Whole grain mustard.
겨자. Whole grain whole grain mustard. Whole grain mustard를 여기 이렇게 올리고 이거는요?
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고.